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 택시 운행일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 시 정각 출근했고요. 어, 내일이 이제 추석 명절이라, 어, 아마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어, 오늘이, 어, 내일 추석 명절이라 아마 오늘 손님이 좀 없을 걸로 좀 예상이 되거든요. 어, 다들 이미, 어, 내려갈 대로 내려갔을 거고, 예, 지금은 가족들과 화기애애하게, 어, 집에서 지금 담소를 나누고 있지 않을까, 아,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마음 좀 비우고, 예, 천천히, 어, 좀 돌아다니고, 예, 그렇게. 아, 오늘 낮에, 어, 뭐 좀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 조금 갔다 왔는데 차를 끌고, 어, 근데 도로가 확실히, 어, 차가 별로 없더라고요. 어, 약간 좀 정체를 예상했는데, 어, 생각보다 차가 너무 없어서 놀랬습니다. 다들 고향 가실 길 가시고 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음, 오늘 저녁에 혹시나 아직 고향을 내려가지 못하신, 어, 그런 분이 타실지도 모르겠는데, 어, 일단 오늘도 뭐 일을 나왔기 때문에 즐겁게, 어, 일을 좀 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막상 첫 콜, 첫 콜부터 와, 개똥콜을 <laughs> 좀 처리하려고 하니까 살짝 지금, 어, 기분이, 어, 그닥 좋지는 않네요. 첫 콜부터. 하하. 어, 다들 인정하시죠? 어, 똥콜이라는 거. 어, 어, 아이들이 있네요. 음, 잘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됐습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네.
자, 첫 번째 똥콜 운행 완료. 아, 삼성산 주공아파트. 이 정도면 뭐 벽산 오 단지랑 뭐 별반 다른 게 없죠. <laughs> 어, 일단 저는 여기서, 어, 야, 난곡으로 갈까, 대학동으로 갈까. 오늘의 이 선택이, 어, 모든 걸 또 좌지우지 하겠죠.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허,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그냥 뭐 고민할 필요가 없게 만들어 주네요. 그냥. <laughs> 광명역이라. 쭈쭈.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떤 콜이 나올 것인가 살짝 궁금하네요. 와, 그냥 뭐 여기 광명역에는 그냥 택시밖에 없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택시밖에 없습니다, 지금. 빈택시 너무 많아. 아, 동네발이라도 일단 하나 받아서 빨리 여기를 벗어나고 싶습니다. 와, 진짜 이 택시 대기장에 빈 택시 줄이, 어, 이게 지금 양쪽 방향이잖아요. 와, 근데 한 사십 대, 한 삼십 대 이런 식으로 한 그 정도 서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진짜 많다. 다들 차 밖에 나오셔가지고 오손도손 <laughs> 이야기꽃 피우고 계시는데, 아, 아, 빨리 콜 줘. 빨리 받고 나가게. 아, 근데 오늘 왠지 손님이 없을 것 같아. 제가, 어, 처음 맞는 추석이거든요, 택시하고. 아직, 어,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어, 그냥 다 처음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일단 예상해 보기로는, 어, 별로 재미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아, 걸려도 뭐, 하, 참.
하, 시흥시 대야동? 아, 차라리 그냥 광명, 광명 보내주지, 동네바리로. 아, 아, 일단 콜 받은 거에 그냥 만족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주변에 한 빈택시만 제가 지금 본 것만 해도 한, 한 팔십 대 이상 되기 때문에 네, 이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잽싸게 태우고 나갔다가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자, 대야동 운행 완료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열한 시고 이제 최대 피크 할증 시간이잖아요, 이제. 근데 오늘은 별로 내가 봤을 땐 손님이 없을 것 같단 말이지. 어, 일단 딱 칠 분만 대기했다가 어, 일단 어?
카카오티,
뭐야, 씨. 아, 뭐냐 이 날리는 콜은. 아, 또 사람 또 열받게 하네 또. 일단, 일단 여기 시흥에서는 딱 칠 분 정도만 대기했다가 그냥 바로, 어, 항동으로 차 빼겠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아, 다행히 잘, 바로 광명동, 광, 아니, 광명동이 아니라 바로 광명 복귀콜은 잡았네요. 예. 아니, 아, 그 날리는 콜만 없었으면 오늘 좀 또 기분 좋게 일하고 있을 텐데. 차라리 보여주지 말든가. 아, 참. 아, 일단 철산동이라도 보내주니까 이걸로 그냥 기분 풀어야겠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아, 일단 현재까지는 어, 연계가 계속 되고 있고요. 어, 괜찮습니다. 아주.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부천 운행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뭐 일단 바로 빠져나가야겠죠? 근데 어제 안산에서도 그렇고 오늘 아까 시흥시 대야동에서도 그렇고 어, 원래 이렇게 제가 그 전에는 진짜 날리는 콜이 시외 가서도 진짜 일도 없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조금 뭐 알고리즘에 뭐 변화가 있는 건지 날리는 콜들이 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오, 오, 대박, 대박. 네, 최근에 조금 알고리즘에 변화가 있는 건지 날리는 콜들이 좀 들어오네요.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거래 처리 중인 롯데카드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어, 잠깐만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뭐야? 아, 아, 나 이거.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우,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밀리는 줄 알았네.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진짜 씨, 좀. <laughs> 아, 어이없네. 아, 좀 전에 통화했는데, 어, 요거 통화 녹음된 내용은, 어, 영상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이렇게 사람을 또 이렇게 기분을 잡치게 하냐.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어디세요?
어, 지금 고객님 찍어주신 목적지 와 있는데요.
그, 혹시 주변에 세븐일레븐 보이시네요?
어, 예, 세븐일레븐 보여요.
아, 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내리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어, 지금 잠깐 타이어 공기압이 낮다는 안내 메시지가 떠가지고 잠깐 콜을 멈추고 좀 차량을 좀 살폈는데요. 음, 타이어 뭐 바람 빠져있거나 뭐 이러지는 않는 것 같은데. 음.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 카드를 빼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롯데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을 기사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주문해둔 물건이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쭈빼기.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어, 어.
결제하시는 경우 카드를 빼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거래 처리 중입니다. 삼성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무슨 인천을 들어왔는데 이만 원이 안 넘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계산동에서 어, 지금 삼산동, 부개동까지 천천히 내려왔는데요. 어, 따로 어, 콜은 올리지 않았습니다. 일단 근무 시간도 지금 뭐 다섯 시간을 다 채웠고, 이제 바로 앞에 중동 아이씨가 있어서 그냥 여기서 마감을 좀 하고, 어, 그냥 바로 집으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총 주행거리는 백삼십구 점 이 킬로미터, 주행시간은 다섯 시간 사 분, 영업거리는 백십삼 점 사 킬로미터, 영업 횟수는 십오 회, 수익금은 이십만 팔천백 원. 아, 오늘, 어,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콜은, 어, 하나도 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냥 하, 다 좀 기피콜들만 좀 수행한 그런 느낌이고, 그래도 연계가 그럭저럭 잘 돼서, 어, 오늘 매출도, 어, 나름 잘 찍힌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추석 연휴 이제 시작됐는데, 어, 다들 명절 잘 보내시고, 어, 저는 일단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